네, 안녕하세요. 조던 HD입니다. 손흥민에 관한 이제 장문에 또 이제 뉴스가 올라와서 칼럼이 올라와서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준비를 했는데, 영국 인디펜던트는 손흥민이 토트넘에서 없어서는 안 될 톱니바퀴라고 말하며 손흥민을 아주 상세하게 다루었으며, 포체티노는 최근 손흥민을 보며 아주 장시간의 인터뷰를 하였습니다. 손흥민은 토트넘이라는 이제 기계의 필수적인 톱니바퀴이자 포체티노의 완벽한 제자라는 기사와 포체티노의 인터뷰가 함께 담긴 것인데, 봅시다. 어떤 말인지. 이번 시즌 토트넘을 살펴보면 손흥민은 다른 스타 선수들과 동등한 공격 기여도를 가지고 있으며 그 누구도 손흥민만큼 스프린트를 만들지 못했으며 그 누구도 손흥민만큼 민첩하지도 못했고 오직 해리케인만이 손흥민과 비슷한 마무리 효율을 보여주고 있는데, 과거 손흥민은 토트넘의 풀백 옵션 그리고 와일드카드로 느껴질 때가 있었고, 하지만 지금의 손흥민은 포체티노의 전술을 가장 완벽히 소화하는 토트넘에서 없어서는 안 될 중요한 톱니바퀴로 변모를 했습니다. 이를 증명이라도 하듯이 손흥민은 11월 첼시를 격파했고 구디슨 파크에서 이제 팀의 공격 라인을 이끌었으며 박싱데이에는 본머스를 무너뜨리는데 아주 큰 공을 세웠었습니다. 하지만 이번 주만큼 그 사실을 정확하게 증명한 사례는 없었는데, 손흥민은 아시안컵 탈락의 충격을 뒤로하고 토트넘 2연승에 기여를 했습니다. 사실 손흥민은 금요일 아부다비에서의 아시안컵 준결승 진출을 기대했었지만 한국은 탈락했으며 다음날 토트넘의 트레이닝에 복귀해야만 했습니다. 왓포드전 선발까지 고작 3일의 준비 기간을 가진 그는 90분을 출전했고 경기를 뒤집는 결정적인 동점골도 넣었습니다. 경기 이후 포체티노는 토요일 뉴캐슬와의 경기에 손흥민의 선발 출전 여부를 확실히 알 수 없다고 말을 했고, 하지만 손흥민은 메디컬팀과 스포츠 사이언스 팀의 체력 테스트를 모조리 다 통과를 했고 뉴캐슬 전과 동일한 좋은 모습을 보였으며 그는 달리고 달리고 또 달린 끝에 결국 종료 8분여를 남겨놓고 강력한 무회전을 넣은 슛을 골문에 꽂아 넣었습니다.
만약 손흥민이 지난주 아랍에미레이트에서 돌아오지 않았더라면 어쩌면 토트넘은 그 두 경기에서 모두 승리하지 못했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토트넘은 승리와 함께 타이틀 레이스에 남아 있을 수 있게 되었고, 뉴캐슬 경기 후 포체티노는 인터뷰에서 최근 손흥민의 성공 비결을 장시간 설명했으며 크게 두 개의 이유를 들었습니다. 첫째는 손흥민의 피지컬적인 에너지였는데, 에너지, 에너지, 에너지. 이거 노래 요즘 어떤 노래 나온 거지? 무슨 랩이었는데? 아무튼 네. 손흥민은 몸이 허락하는 한 적극적으로 달린다라고 하며 이는 아시안컵 경기들의 후유증을 감안하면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으나 그는 결국 해냈으며 포체티노는 그것이 모든 선수들에게 귀감이 되는 행동이라고 말을 했습니다. 아, 맞네, BTS. 나 BTS 좋아하거든요. 저 정국이 좋아요. 다음에 태어나면 그런 얼굴로 <laughs> 태어나고 싶네요, 진짜. 네. 아, 멋있더라고. 여튼간에. 포체티노는 이어서 말하길, 손흥민은 정말 열심히 뜁니다. 항상 밀어붙이고 절대 포기하지 않습니다. 계속 시도하고 또 시도합니다. 공이 있든 없든 간에 상관없이 그는 무조건 뜁니다. 또한 규칙적이고 꾸준하게 그 태도를 유지합니다. 그것이 가장 중요한데 손흥민은 그런 쪽으로 매우 스마트한 선수입니다. 포체티노는 손흥민을 떨어질 때까지 무조건 달리는 배터리에 비유했는데 손흥민은 배터리와 같습니다. 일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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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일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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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배터리가 다 되면 결국 자연스럽게 멈추는데 손흥민은 그런 배터리와 똑같이 행동합니다. 그는 경기에서 모든 힘을 쏟고 고갈이 되면 저에게 표시합니다. 교체가 필요합니다, 감독님. 아니면 혹은 휴식이 필요하다라고 말을 하고 손흥민이 그라운드 위에 있을 때는 공이 있든 없든 100%의 힘을 다 쏟아냅니다. 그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의 플레이를 지켜보는 모든 이들에게 가장 중요한 모습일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축구가 달리기 뿐이었다면 모든 팀들은 장거리 달리기 선수와 사인을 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손흥민의 장점은 에너지를 쏟을 타이밍을 판단하는 이 지능에 있으며, 내가 말했죠? 이 지능, 축구 지능, 이 중요한, 이 공부와 달라. 공부와. 메시가 그래요. 메시가 학교 다닐 때 그렇게 공부를 못했지만 이 축구적인 지능이 아주 그냥 정말 최고야. 정말. 멘사 뺨을 막 때려. 어? 이 지능이 중요한데, 응? 손흥민이 이 지능이 좋다고 말하는 거죠. 이 축구 지능 이거. 응? 이건 진짜 타고나는 거예요. 아니면 이해도가 빠르던가. 축구에 대한 이해도가. 포체티노는 자신의 직관에 따른 상대를 저지하는 프레싱, 볼 점유 중 발휘되는 폭발적인 러닝, off the ball에서 나오는 예측성, 그 러닝, 이러한 장점들은 손흥민을 그라운드 위에 게임 플래너이자 팀에 너무나도 중요한 존재로 부각시켰다라고 말했습니다.
첫 번째 시즌 이후 손흥민은 우리가 그에게 원하는 것들을 이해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항상 움직이고 공수에 있어서 좋은 포지션을 잡기 위해 노력하고 팀 동료들은 그에게 옵션을 제공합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이 중요한 거지. 팀 동료들은 그에게 옵션을 제공합니다. 그러니까 손흥민이 조금 부족한 것도 팀 동료들이 메꿔줄 수 있지만 뭐 대표팀 안에서는 좀 그런 게 아무래도 힘들지 않겠습니까? 솔직히 말해서 뭐 아무래도 비교 대상이 케인, 에릭센, 알리니까. 그러니까 우리나라 대표팀 선수들이 잘하고 못하고를 떠나서 그 손흥민 옆에 있는 선수들과 비교하자면 너무나도 이건 클래스적인 부분이 차이가 나다 보니까 손흥민이 그걸 자신이 메꾸려고 하다 보면 하는 거죠. 자신이. 그런 것들을. 자기가 케인도 됐다가 자기 맞잖아요. 자기가 케인도 데리고 했다가 에릭센 데리고 했다가 막 하니까 그게 탈이 나는 거예요. 자기가 잘하는 손흥민의 모습만 보여주면 되는데 그게 케인이 아니더라도 좀 믿고 가도 되는데 본인이 자꾸 이제 무기를 생각하니까 이 팀에 대한 무기를 생각하니까 난 그래서 손흥민 그렇게 하지 않았으면 좋겠다라고 말하는 거죠. 저는 항상. 아무튼 이 손흥민이 공수에 있어서 좋은 포지션을 잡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팀 동료들에게 옵션을 제공하는데 전방으로 달리고 미드필더로 내려가고 이선으로 침투하고 그는 매우 완벽한 선수이며 저희는 그런 그의 퍼포먼스를 매우 흡족하고 사랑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가끔 이걸 좀 잘, 잘 들어주세요. 이 부분을. 가끔 우리는 달린 거리만을 가지고 그것이 hardworking player의 근거라고 추정하는 경우가 있는데, 야, 이거 누가 잘 들어야 되냐면 손흥민 보고 태업했다고 하는 새끼들아! 이 새끼들아! 잘 들어라. 니들 이거 듣고 있으면 반성 좀 해라. 이씨. 80분, 하지만 90분 동안 12km, 13km를 꼭 필요할 때 뛰는 선수들이 진정한 hardworking player이며 손흥민의 특징은 정해진 스프린트 양을 상대방을 어렵게 만들 때와 동료들에게 도움을 줄 때에 맞춰 영리하게 사용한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행동을 에너지가 고갈될 때까지 반복하고 또 반복합니다. 그것이 곧 책임감이며 그것이 곧 겸손함과 리더십의 잣대입니다. 왜냐하면 손흥민을 제외한 팀의 그 누구도 그러한 꾸준히를 하려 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누구라도 그 어떤 선수라도 한 경기에서 12km를 달릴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 상대방을 제끼기 위한 전력 질주가 아니라면 그것은 게임에 영향을 줄 수가 없습니다. 가장 중요한 점은 게임에 영향을 줄 수 있는 러닝의 양과 질에 있습니다. 그것은 총 거리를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메시가 많은 거리를 달리지 않습니다. 하지만 메시는 강력한 모멘텀과 변화를 줄 수 있는 상황에서만 속도를 냅니다. 손흥민도 그것과 비슷합니다. top quality의 선수들은 이렇게 행동합니다. 그는 움직임 안에 수많은 퀄리티를 지니고 있다. 라고 이제 포체티노가 말을 하면서, 그래서 그때 이제 어떤 말이 나왔냐면 손흥민을 메시와 비교했다. 그 얘기가 여기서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손흥민에게 나는 많은 거리를 원하지 않는다. 이 선수가 정말 필요할 때 움직여주고 필요할 때 내려와주고 필요할 때 도와주는 게 중요한데 손흥민은 이러한 이제 지능적인 축구 지능이 엄청나게 발달된 좋은 선수다라고 이제 포체티노가 직접 말을 한 거죠. 그래서 이때 엄청나게 장시간 얘기했어요. 왜냐면은 계속해서 이 언론에서도 왜 안 지치냐, 이 정도 뛰면은 지칠만한데 어떻게 된 거냐, 괜찮은 거냐, 무리하지 않는 거냐, 뭐 이렇게 해서 뭐 챔스 나갈 수 있는 거냐, 막 이렇게 계속 물어보니까 포체티노가 아예 그냥 날을 잡고 이날 그냥 다 얘기를 해버린 거죠. 그러니까 되게 좋은 말이에요. 뭐 들어도 좋은 말인 거 알겠죠. 그만큼 손흥민이 팀에서 가지고 있는 영향력이 어느 정도인지를 또 우리가 쉽게 쉽게 알 수 있는 부분이기도 했고, 우리가 생각해보면 손흥민 1년차 때 나 독일 가고 싶어요, 아버지 독일 가고 싶어요. 근데 포체티노가 좀만 참아보라고, 분명히 너는 쓰임새가 있다, 널 쓸 거다 라고 이제 했을 때 저도 속으로 그때 막 어떤 얘기 나왔었냐면 볼프스부르크가 손흥민 데려가겠다 막 하면서 막 돈 많이 쓴다고 했을 때였어요. 왜냐면 그때 볼프스부르크가 덕배를 비싸게 팔아가지고 돈이 있는 시점이었거든요. 그래가지고 막, 아, 우리 손흥민 쓰겠다. 왜냐면 어차피 분데스리가 잘했던 선수고 그때 볼프스부르크도 이제 이선 자원이 필요했던 찰나에 손흥민이 나올 것 같으니까 데려가려고 했던 찰나에 이제 포체티노가 한번 막았죠. 아, 진짜 나눠 쓴다. 다만 네가 이거를 잘 따라와 줘야지. 좀 이제 아무래도 리그에 대한 스타일, 그 다음에 이제 선수에 대한 스타일도 이 여기에 잘 맞게끔 바꿔놔야 되니까. 그렇다 보니까 좀 이제 시간이 걸렸지만 그 시간이 지난 지금 살펴보면은 참 잘 된 것 같아요. 네. 잘 됐죠. 잘 된 것 같아요가 아니라 계속 꾸준하게 챔스를 나갈, 나는 토트넘이 솔직히 말해서 진짜 솔직하게 이렇게 계속 챔스를 나갈 수 있는 팀이 될 거라고는 생각 안 했어요. 솔직히 얘기해서 그냥 항상 그 에버튼보다 나은 팀인데 그 뭔가 5위와 4위, 6위 그 언저리에서 계속 항상 고생하는 팀. 그래도 한 번은 빠져나가겠지. 그러니까 이 4위 안에 못 들겠지. 다른 팀이 들어오겠지라고 생각했었는데 이렇게 꾸준히 나갈 거라고는 솔직히 진짜 생각 못했어요. 난 그 손흥민이 솔직히 아, 정말 팀을 잘 골랐구나. 오히려 잘 골랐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진짜. 손흥민 와서 뭐 맨날 나가니까 골도 계속 잘 넣고 있고. 그래서 참 사람 일은 좀 기다려보면 또 다른 결과 나오기도 하는구나라는 생각이 또 들기도 해요. 맞아요. 푸른하늘 기획센터님 말씀처럼 포체티노의 역할이 너무나도 컸죠. 특히나 이 어린 팀. 나는 한편으로 이 토트넘이란 팀에서 <laughs> 너무 포체티노를 믿고 있지 않는가라는 그 부분이 언제였냐면 이번에 케인이 다쳤잖아요. 그리고 에릭센, 알리 다 한 번씩 다쳤을 때 <laughs> 팀에서 포체티노한테 선수 못 사, 우리 그냥 그러니까 reserve 팀에서 구해봐야 돼, 찾아봐야 돼 했을 때 어디 가서 꾸역꾸역 그 옛날 그 모예스는 남의 팀이라도 갔지. 포체티노는 남의 팀도 안 가. 그냥 자기네 팀 애들, 어린애들 가가지고 누구 쓸만한 없나 <laughs> 앉아가지고. 근데 포체티노가 거기에 대해서 사실 물론 어느 정도의 좀 이렇게 선수를 영입을 해야 된다라는 의미에 이제 인터뷰를 했지만 그거 가지고 엄청 막 찡찡거리거나 그러진 않았어요. 솔직히 얘기해서. 그죠? 그냥 필요한데 뭐 구단의 사정 이러니 한번 내가 알아보겠다. 그리고 뭐 계속해서 뭐 불만이 없냐라고 이제 이간질 하려고 기자들 물어봐도 아니 뭐 팀이 이런데 뭐 다 이렇게 하는 거지, 이렇게 감독하는 거지라고 이제 쿨하게 넘어가면서도 결국에는 끝끝내 이제 3점을 가져가잖아요. 경기에서 되게 막 90분, 80분 정말 개똥같이 경기하다가도 그 남은 10분 그 집중력을 발휘하면서 선수가 집중력을 발휘한 것도 있고, 아니 팀의 전술적인 부분이 후반 막바지에 쓸 수 있는 전술이 있다든지, 아니면 선수들과 감독 간의 커뮤니케이션이 잘 이동이 되면서 서로가 서로가 믿으면서 이 선수들 동기부여가 되듯이 어떻게든 이 토트넘이 3점을 가져가는 거에 대해서는 정말 저는 그 어느 팀보다 top 1이라고 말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솔직히 말하면 그런 부분에 있어서 전반기에 무패했던 리버풀도 지금 그런 3점 못 가져가고 있고, 맨시티도 막 물론 토트넘도 지긴 했지만 맨시티도 막 연달아 이제 좀 안 좋은 경기를 가져가면서 조금 살짝 무너졌다 다시 올라왔는데 토트넘도 그런 강팀의 모습이 보이더라고요. 결국은 그 힘든 마른 오징어에서 진짜 짜니까 <laughs> 물이 나와. 진짜 와, 진짜 이런 팀 처음 봤어요. 솔직히 그 전에 우리가 과거 빅4, 과거에 이제 빅6가 아닌 빅4 얘기했을 때는 다 그래도 팀이 괜찮았죠. 그래도 그 안에서는 돈을 좀 많이 쓰는 팀들이 결국에 결과물도 같이 가져갔는데 토트넘은 1년 동안 <laughs> 영입을 안 했는데 심지어 여기는 너무 이상한 팀이에요. 사실 이런 팀은 나오면 안 되는 게 정상이에요. 옛날에 포항 스틸러스가 외국인 없이 우승했을 때도 황선홍 감독이 이랬어요. 이래서 안 된다. 이게 정상이 아니다. 그러니까 이게 진짜 맞는 얘기가 투자를 하고 결과물을 가져오는 게 대다수가 기본적인 이 루트잖아요. 어디 무슨 사회건 이게 스포츠건 경제건 어디건 투자를 해야 이게 결과물이 나와야 되는데 여기는 사실 투자를 안 했다는 건 아니지만 투자를 이렇게 하고선 정말 이렇게 매번 큰 결과물을 가져온다라는 건 뭐 나름대로 포체티노가 가장 잘했고 그다음에 선수를 잘했지만 뭐 레비도 <laughs> 결국에는 그러한 이제 뭐 한 게 없는 게 아니잖아요. 그 양반이 정말 그 레비의 위치에서는 가장 많은 결과물을 또 가져오는 사람이라고 하니까 그렇죠 뭐. 아무튼 이 손흥민이 팀 내에서 믿음을 받고 있다라는 그런 기분이 우리가 그 첫 번째 시즌 때 난 아직도 기억나. 트리피어가 손흥민 보고 아우 저 답답한 새끼. 야 내가 일로 갈 테니까 네가 일로 들어와 막 손짓 발짓 하면서 막 손흥민이 아 미안 아 이렇게 했을 때가 진짜 엊그젠데 어느 순간 손흥민이 정말 이렇게 막 혼자 이 팀을 진짜 멱살 잡고 끌고 간다는 느낌 있잖아요. 어느 한 선수가 옛날에 제가 수아레즈가 리버풀에 멱살 잡고 막 질질 끌고 가듯이 지금은 손흥민이 원래는 뭐 케인이고 에릭센이고 했었지만 지금은 정말 누구 하나 이견차가 없을 거예요. 지금은 손흥민이 그 프리미어리그 이 상위권에서 혼자 팀을 끌고 가는 거예요. 목살 잡고 진짜. 야, 니들 챔스 안 갈 거야? 야, 니들 뭐 우승 한번 도전 안 해볼 거야? 이렇게 하면서 정말 끌고 가는 거예요. 이렇게 질질 끌고 가는다고, 질질 끌고 간다고. 힘들죠. 손흥민도 다 지쳐가지고 다 뜯기도 나가고 얘도 진짜 언제 쓰러져도 이상한 게 없어요. 체력적으로. 근데 정말 본인의, 그러니까 손흥민이 그 아버지가 말한 게 맞아요. 손흥민 아버지가 내가 손흥민한테 제일 마음에 드는 게 승부욕이라고. 애가 안 한다 안 한다 하지만 결국은 그걸 하려고 막 혼자 이를 바득바득 갈고 한다라는 거 보면은 가끔씩은 정말 내 아들이지만 아, 좀 놀랍다. 그렇게 막 찡얼찡얼 대면서도 그거를 결국 해내는 거 보면은 좀 얘도 악바리 근성이 있다라고 하면서 이제 손흥민 아버지도 손흥민에 맞춰서 키웠을 거 아니에요. 그쵸? 그 승부욕이 참 센 선수라고. 다행인 거지 우리한테는. 이런 선수가 있다라는 게 지금 계속. 근데 <clears throat> 손흥민은 조금 더 잘 풀어놓으면은 더 잘할 스타일인데 대표팀은 그런 무대가 아닌 것 같아요. 뭐 사실 대표팀이란 무대가 풀어놓을 수 있는 무대도 아니죠. 솔직히 말하면. 근데 이제 본인이 항상 그 이상의 무게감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서 가끔은 좀 안쓰러워요. 저렇게까지 무게감을 혼자 짊어지려고 해야 되나 왜? 옆에 주변에 동료들도 있는데 굳이. 그래서 나는 좀 안 그랬으면 좋겠다라고 말하는 거야. 계속. 계속. 또 특히나 뭐 선수가 다른 데서 뭐 사고치고 오는 스타일도 아니고. 사고치고 오는 스타일도 아니고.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박지성 때는 팀을 박지성이 뭐랄까 좀 혼자 짊어지고 갔다라면 손흥민은 같이 동기부여를, 그러니까 자기의 능력을 옆에 사람한테 나눠주면서 이 팀이 강해진다라는 느낌이 좀 들 수 있는 선수인 것 같아요. 박지성은 혼자 좀 많이 아우른 게 많았죠. 근데 그거를 잘 또 묵묵하게 버틴 선수고 손흥민은 그걸 묵묵하게 버틸 힘은 없어요. 내가 봤을 때 솔직히 말해서. 하지만 자기 가지고 있는 능력을 옆에 선수들, 주변 선수들에게 논아주면서 이 팀이 점점점 강해질 수 있는 한 팀을 만들어줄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가진 선수예요. 내가 봤을 때는. 그러니까 유형이 좀 다르니까 이 선수가 좀 자기 스타일을 다른 뭐 기성용이나 박지성을 따라하려 하지 말고 본인이 새로운 다른 이제 리더십이 보여주는 리더십으로 좀 팀을 잘 이끌어가면 우리 대표팀에도 더 좋은 경기력이 나오지 않을까. 네.
그러니까 이제 그 놀아줄 수 있는, 받아줄 수 있는 애들을 찾아야지. <laughs> 물론 우리가 뭐 황희찬도 그 지능이라는 게 <laughs> 더, 지능이 좀 이상하네. 그러니까 약간 축구적인 해석, 그리고 축구를 바라보는 시야 이 넓어지면은 황희찬도 충분히 좋은 선수가 될 수 있을 것이고, 이 좀 많이 이제 대표팀에서 나가 있었던 그 권창훈이나 아니면 새롭게 들어올 수도 있는 뭐 이강인이나 그런 선수들이 좀 들어가 주면, 사실 저는 뭐 누누이 말하지만 미드필더진을 뭐 꼭 스페인 걔네가 막 스페인 파니까 뭐 라리가 뛰고 있으니까 이렇게 써야 된다 이건 아니지만, 다른 축구의 눈을 가진 선수들, 특히나 우리가 중앙에서는 기성용 말고는 좀 잘 모르겠어요. 그 기성용도 워낙에 자기 스타일이 확고한 선수였어가지고 새로운 팀으로 한번 우리가 엔진을 드디어 교체를 할 시간이 온 것 같아요. 기성용도 그걸 알고 있으니까 후배를 위해서 물러나는 거다. 그러니까 본인도 어떤 누가 욕심이 없겠습니까? 하지만 몸도 마음도 많이 지쳤잖아요, 기성용이. 그리고 자기가 없는 새로운 팀의 엔진도 보고 싶은 거고 본인 스스로가. 문선민? 문선민은 모르겠어요. 문선민은 이선자원이니까. 그러니까 황의조가 지금 나이가 그래도 축구 선수로서 아주 공격수로 좋은 나이고, 그 다음에 이강인은 이 축구 보는 시야가 애초에, 제가 유튜브를 봤는데 그 이강인 선수 그 옛날 모습 이 나오더라고요. KBS에서 이강인이 떡상하니까 옛날 걸 다시 유튜브에 올려가지고 슛돌이 거를 올려서 볼 수가 있어요. 심심하면 보세요. <laughs> 어제 저도 막 잠깐 봤는데 그 1화가 나왔더라고. 올려가지고. 그래서 막 혼자 막 그 하는 거, 예, 슛돌이. 그 나와 유튜브에 아주 화질 그래도 좀 이렇게 개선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다시 올라오더라고요. 예. 그 다시 올라오더라고. 뭐 하면서 뭐 발렌시아에서 뭐 하면서 뭐 이렇게 하고 나오는데, 혹시 그때 못 보신 분들은 그냥 뭐 심심하면은 보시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네. 그리고 그 서요셉이라고 같이 스페인에 갔던 친구가 있어요. 그 친구들 뭐지? 그 송별한다고 예전에 그때 같이 그 뛰었던 동료들, 그 같은 기수 동료들 모여가지고 마지막으로 이제 얘기하면서 고기 먹고 하는 그런 영상이 있는데, 그때 서요셉은 갔다가 돌아온 상태고, 서요셉은 내가 알아보니까 언더 17세 대표팀이 있다 하더라고요. 서요셉이. 그러니까 슛돌이에서 지금 대표팀에 간 선수들이, 그러니까 슛돌이에서 슛돌이 출신 대표팀까지 간 선수들이 언더죠. 그러니까 성인팀 말고 언더가 한 5명 정도 있나 봐요. 한번 경험했던 애들이 꽤나 있나 보더라고. 그래도 이강까지 포함해가지고. 그래서 이 서요셉이 그래도 아직까지 좀 버티고 있는 정도고, 서요셉이 뭐 라리가 갔다가 독일도 갔었나? 아무튼 뭐 해외파야. 걔도 해외에 뛰긴 했지. 거기 축구를 배웠다가 다시 돌아온 건 팩트인데. 네.
김병지 아들, <laughs> 김병지 아들. 김병지 아들 축구해요? 안 될 것 같은데. 지승준은 제가 한번 어제도 말했지만 궁금해서 검색해봤는데 와, 기럭지도 한 180 넘는 것 같고 옛날 그 모습 있잖아요. 그 모습이 거의 안 같더라고. 되게 약간 강동원 같은 느낌? 말라가지고 키 크고 막 뽀샤시 해가지고 되게 잘생겼. 지금도 잘생겼더라고. 지금도. 그리고 김성민인가? 김성민 맞는 것 같아. 김성민도 뭐 대표팀 갔다 하고 하니까. 여튼간에 김태훈 아니었어요. 김성민. 김태훈은 모르겠네. 김태훈도 나도 축구 정말 잘해서 아직도 축구하는지 궁금했었는데 축구는 한다고 들었던 것 같은데 모르겠어요. 조민호. 우직했던 애. 김산이, 김명자들이죠. 유상철 생각나지. 여튼간에 그 손흥민 선수가 참 이렇게 감독에게 대놓고 요즘에 솔직히 대놓고 감독들이 선수 칭찬 하진 않잖아요. 이 정도까지는 안 하잖아요. 막 너무 잘했다, 오늘 뭐 최고였다 이렇게 말하지만 이 선수가 가지고 있는 뭐 비판받는 부분을 또 본인이 이게 비판받는 부분이 아니다 라고까지 말해주면서 손흥민을 감싸주는 부분에서 아, 포체티노에게는 이제 손흥민이 정말로 필요한 선수구나. 정말 필요한 선수구나. 이 선수에 대한 신뢰가 어마무시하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더더욱이 오늘 있었던 이 손흥민의 그 제가 아까 전 그 뉴스에 넣었던 이게 그거예요. 손흥민 첼시설. 그러니까 이게 <laughs> 그냥 파워블로거 정도야. 우리로 치면은 그냥 첼시 얘기하면서 그냥 그 얘기 한 거고 이건데 손흥민 뭐 평소에 옷 잘 입고 다니네요. 네. 사실 나는 솔직히 이렇게 입었을 때 옷을 되게 잘 입었다라고 생각했는데 여기 밑에 그 약간 정장 그 수트 바지 같은 걸 입었는데 신발을 흰색 신발 신어가지고 난 그건 좀 깨더라고. 뭐 저기선 유명한지 모르겠지만. 네. 위에는 되게 마음에 드는데. 아, 발렌시아가 운동화 그 흰색이 못생긴 신발 그거. 풀샷은 별로 없고 이렇게 이 거까지는 괜찮았어요. 위에까지는. 아무튼 뭐 비머 만나서 클럽도 갔다고 하니까.
아무튼 옷 입는 스타일은 별로인 걸로. <laughs> 아, 손흥민 선수 뭐 축하합니다. 계속 앞으로도 승승장구 해 주기를 바라겠습니다. 이 뉴스는 여기까지 마치고 고마워요. 아, 카카오TV에서 저녁 8시 생방송 있습니다. 매일 놀러오세요. 유튜버 오면은 유튜브에서 왔어요 말해주세요. 텃세 부릴 거니까. 안녕, 바이.